안녕하세요, 멍토끼입니다. 레고닌자고라는 만화는 2011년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 꾸준히 인기를 계속 받고 있지는 않죠. 이 말이 맞죠? 이제 전성기 때만큼 인기 있지는 않죠. 닌자고를 지금까지 보고 계시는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그 충격과 공포의 레고닌자고 무비를 말이죠. 이 레고닌자고 무비가 원작 팬들에게 욕을 많이 먹었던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닌자들의 외형이 변화했기 때문이었는데요. 그러나 사실은 그동안 레고닌자고 작품 내에서도 작화의 변화가 조금씩 있었다는 사실 아시나요? 그래서 오늘은 그동안 조금씩 바뀌었던 닌자고의 작화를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화란 그림을 그린다는 뜻의 한자어로 만화나 애니에서는 콘티, 네임, 러프를 베이스로 선을 쳐서 완성시키는 단계의 작업을 뜻하는 용어이기도 합니다. 닌자고의 작화는 크게 4가지 종류로 나뉠 수 있는데요. 시즌 1에서 6에서의 초반 작화, 아주 미세한 차이만 있었던 시즌 7의 작화와 외형이 급격히 달라진 시즌 8부터 10의 작화와 시즌 11부터 현재 어둠의 크리스탈까지 유지된 작화가 있습니다. 굳이 더 정확히 다룬다면 닌자고 무비 작화랑 시즌 11부터 추가되었던 2D 작화도 있지만 제가 그걸 다 다루기에는 시간이 없기도 하고 가장 큰 틀에서 다루는 편이 훨씬 설명하기도 쉽고 간단할 것 같아서 레고닌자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작화입니다. 윌필름 회사가 담당한 작화로 만화를 볼 때 실제 레고 피규어가 말하고 걷는 등의 행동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레고 피규어의 특성을 살리기 위한 은은한 광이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사람을 제외한 사물은 레고형이 아닌 현실의 사물들과 매우 비슷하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배경도 마찬가지인데요. 묘하게 하찮은 배경 퀄리티지만 이는 시즌이 점점 진행될수록 배경 퀄리티 역시 점점 좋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왠진 모르게 여기 나오는 음식이 그렇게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저는. 스핀지츠 역시 시즌 1부터 이어진 원조 작화가 있는데요. 그냥 똑같은 회오리 베이스에 닌자들 각각의 원소에 맞는 효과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역대 시즌들 중 가장 회오리 같은 느낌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몇몇 분들은 보면서 어? 뭔가 바뀐 것 같은데? 하는 느낌을 받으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로 시즌 7의 작화입니다. 역시나 같은 윌필름사가 담당했으며 전작과 색감이 조금씩 차이가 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타임블레이드에 나오는 장면들이 전체적으로 다 붉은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묘하게 달라진 작화가 매력적으로 다가오기도 했는데요. 이 색감이 시즌 전체의 분위기와 스토리에 잘 녹아들었다고 생각되는 작화입니다. 특히나 철 부분의 광이 전작과 차이가 꽤 나는 편인데 이게 조금 애매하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잔에게 한번 집중해보시길 바랍니다. 전작의 잔은 한번 자폭하고 나서 티타늄 몸체로 몸을 새로 바꾸게 되는데요. 이 티타늄 몸체가 약간 은박지 마냥 번쩍거렸던 느낌에서 좀 더 깔끔하고 샤프한 느낌으로 바뀌게 됩니다. 저는 시즌 7의 잔이 조금 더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의 취향은 어느 쪽인가요? 닌자고의 시즌이 더 늘어나게 되면서 작화가 바뀌게 됐는데요. 네, 맞습니다. 우리를 충격과 공포로 몰아넣었던 레고닌자고 무비의 작화이죠. 전체적으로 눈이 길어졌으며 레고 특유의 광부터 전투씬 등 전체적인 느낌은 시즌1의 작화와 비슷한데요. 그러나 우리는 바뀐 닌자들에게 집중하는 동안 엄청난 걸 놓쳐버리고 말았죠. 바로 배경 작화입니다. 저는 처음에 시즌8 마스터즈가 망작이라는 평이 많아서 기대를 안 했거든요. 근데 저는 닌자들의 외형보다도 배경 작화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니, 그래픽 퀄리티가 이렇게 좋다고? 1기와 비교했을 때 엄청나게 발전한 드래곤의 모습부터 진짜 원소 그 자체가 된 듯한 닌자들의 스핀짓주. 거기에 레고 대신 사람으로 합성해도 이상하지 않을 듯한 드래곤 전함의 퀄리티를 보니 욕을 많이 먹었던 스토리와 바뀐 외형 등에 가려져서 그렇지 퀄리티와 작화는 정말 역대 시리즈 중 최고였던 작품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도 눈썰미가 좋은 분들은 알아채셨을지도 모릅니다. 어? 왠지 시즌10이랑 바뀐 것 같은데? 맞습니다. 전작과 비교해보면 미묘하게 다른 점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와일드 브레인이라는 회사가 담당한 이 작화는 이제 세세함을 넘어 디테일에 미친 모습을 보여줍니다. 배경 퀄리티는 이쯤 되면 스핀짓주 수도원은 실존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이며 클로즈업 장면에서 자세히 보면 닌자들의 도복 무늬와 천의 질감을 다 표현해 놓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닌자들의 외형에도 아주 사소한 디테일이 추가되었는데요. 바로 머리카락 표현이 추가된 것입니다. 덕분에 과거에는 그냥 레고가 걸어다니는 느낌이 강했던 전 작화들에 비해 시즌 11부터의 작화는 그냥 레고 피규어의 느낌에 약간의 실사의 느낌을 추가한 것처럼 보입니다. 거기에 시즌 11부터 유지된 이 작화에는 전 작화에서는 확인해볼 수 없었던 특징이 더 있는데요.
바로 역동성입니다. 확실히 전 작화들에 비해 시즌 11의 전투신은 더 싸우고 있다는 느낌이 강하게 느껴지는데요. 예전에 가장 좋았던 전투신을 투표했을 때도 대망의 1위가 바로 아스피라와 닌자들의 전투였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스핀지주와 닌자들의 원소들도 전작처럼 사실적인 3D보다는 마치 만화나 2D 애니메이션처럼 그림으로 표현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때문인진 모르겠지만 스핀지주로 부딪히는 장면이 더 역동성 있게 느껴집니다. 또한 가끔 닌자들이 싸우거나 착지하거나 떨어지는 등의 장면을 쪼개보면 다들 고무고무 열매를 먹은 것 마냥 몸이 길게 늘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는 작붕이 아닌 squash stretch라는 기법으로 착시 현상으로 역동적인 움직임을 연출하기 위해 일부러 캐릭터를 찌그러뜨리거나 늘리거나 줄이는 등의 효과를 넣는 기법입니다. 확실히 시즌 11부터 이런 식의 만화나 애니에 자주 나올 법한 효과를 자주 넣어주니까 전작보다 전투신의 간지가 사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닌자고의 여러 작화를 정리해보았는데요. 이렇게 정리해보니까 작화 하나하나의 특징도 참 다양한 것 같네요. 혹시라도 더 보고 싶은 컨텐츠나 영상의 오류 혹은 추가하고 싶은 정보가 있으면 언제든 댓글에 달아주세요. 지금까지 멍토끼였습니다.